시간이 걸리니까 10분 정도, 여러분이 특히 다음 주부터 한 달 모임이 없다고 제가 이번 주에 이제 듣고, 우리가 이제 성경 말씀처럼 때가 어떤지 못 어떤지 우리가 말씀도 전하고 또 이렇게 서로 모이기를 힘쓰라 그랬는데, 대면으로 모이지는 못해도 우리가 비대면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이 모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한 10분 정도 하면서 일종의 이제 그 섬나교회 그 비대면 공동체를 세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세팅하는 그런 간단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막 금방 따라 하실 거예요. 이거 좀 나눠주시겠습니까? 이거 한 분씩. 예, 그래서 요것도 예, 두 장.
두 장이에요?
한 장 놓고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또 나눠, 예.
앞뒤로?
일단은 이제 저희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이미 코로나19 팬데믹에 의해서 이제 경험한 바와 같이, 앞으로도 이 비대면화된 어떤 그런 사회가 가속화됩니다.
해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도 8월 달에 못 모이는 것처럼, 모이는 것처럼, 대면과 비대면이 이제 계속 이렇게 서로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이렇게 이제 지속적으로 같이 함께 진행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은 이제 비대면일 경우는 우리가 아무런 도구 없이 이렇게 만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도구를 쓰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도구가 활용하신 분도 있겠지만 줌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자연스럽게 우리 목사님이 이제 줌을 총괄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이제 초대하면은 같이 초대하고, 그렇게 같이 간단한 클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그것을 세팅하려고 합니다.
인사. 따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쉽게 오늘 지금부터 해서 한 10분 내로 끝나니까 그렇게 같이 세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의한 대로 해요. 세팅 같이 해야 돼요.
일단 여러분이 그 순서 제가 이제 보내드렸지만은, 이제 나눠드렸지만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먼저 간단하게 앱을 하나 까시면 됩니다. 앱을 까는 걸 알죠? 앱. 자, 지금부터 이미 있는 분들은 그냥 활용하시면 되고요. 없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가셔가지고 앱을 하나 까십시오. 앱. 앱이 뭐냐면은 줌 Crowd Meetings라는 앱입니다. 그거 제가 배포드린 첫 번째 1번. 그게 앱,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미 앱은 뭐 까시는, 이거는 뭐 누구나 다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걸 통해서 이제 같이 이제 우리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간단한 어떤 서로 공동체 관점에서 모임도 하고 또 이렇게 오늘처럼 뭐 이렇게 길게는 못해도 10분이나 20분이라도 이렇게 말씀도 전하고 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앱을 지금부터 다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영어로 그 제가 나눠드린 곳에 보면은 있죠.
플레이스토어를 잘 모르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앱은 뭐 누구나 다 까실 수.
예. 플레이스토어라는 그림을 잘 몰라요. 저기가. 연세 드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 그 그림이
플레이스토어 좀 알려주세요. 옆에 분들이 젊으신 분들이 플레이스토어는 뭐 이미 뭘 해도 쓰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Zoom Crowd Meetings라는 일단 이걸 까시기 바랍니다.
젊으신 분들은 도와주세요. 못하니까.
이걸 까면서 이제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줌을 통한 섬나교회 이 줌 크라우드를 통해서 공동체를 세팅하는 자리니까 이번에 이제 요거만 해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 목사님이 보내드리는 그 주소를 클릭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거만 깔고 나면은 그래서 일단은 까시기 바랍니다.
예,
목사님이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K
그 햄버거
여기 시작입니다.
이거 하라는 거 아니야?
어디에 K
그
들었어요.
그거
그래서 수업 들어가서 그죠?
Z
네, 바로 나와. 수락 계속 수락해 주세요.
O O M
수락해 주십시오. 그다음에 참가자 눌러주세요.
C
여기 계속 수락.
그 이거 써도 돼.
보인다.
클라고
이거 다 안 나왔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음성은 일단 지금 음성입니다. 네, 왜냐면 이게
영어로 쳐도 돼.
지금은 이제 스토리입니다. 이렇게 계시다가 오늘 수락해달라면 수락하시고 모든 수락해서 누르시고 모든 수락. 계속 일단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오늘은 세팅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같이 다 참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렇게 세팅, 우리 사모님도 하시죠?
지금 우리 딸이 가지고 있는데요. 딸이. 근데 인터넷이 여기 안 되거든요.
아니, 인터넷 아니라 와이파이.
상관없. 와이파이가 안 돼.
예, 와이파이 안에서 데이터 있잖아요. 다. 데이터로, 그건 얼마 안 됩니다.
데이터 써야 돼요.
그 데이터 이거 뭐 지금 하는데, 몇 메가 안 나가기 때문에, 지금 간단하게 10분 내로 연습하기 때문에, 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를 켜서 해도 돼요. 안 돼. 세미한.
자, 그래서 이제 지금 간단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아마 목사님이 카톡으로 보내주셨죠?
예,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카톡으로 주소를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미 깐 이후로는 목사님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주소를 보낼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받으신 주소를 지금처럼 이제 카톡으로 이제 공유된 주소 있죠? 그것을 클릭만 하면 됩니다. 클릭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은 그냥 목사님이 보내주신 주소, 이번에 줌 보니까 섬나교회 공동체 뭐 2주차 모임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클릭만 하면은 자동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이제 처음에는 수락을 기다리는 걸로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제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수락 하시죠?
예, 다, 예.
계속 수락이 아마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럼 수락. 자, 그리고 수락하시고 이제 밑에는 이제 뭐 음성 해놓으세요.
음소거요.
왜냐면 시끄러우니까 지금은.
예, 예.
여기 데이터 써야지. 있어? 터치가 왜 안 돼?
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래 되면은 여러분이 이제 현재는 이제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이제 소리가 이제 서로 나올 거예요. 음성을 안 하면. 근데
집에 가서 해도 돼요. 안 되시는 분들은 하도 가지고 와서.
앞으로 떨어져 있을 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더 지금보다 더 화질도 좋고 음질도 더 좋아요.
데이터가 없으면 예. 가져갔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함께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더 줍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서로가 이제 이렇게 커뮤니티로 간단하게 서로 이렇게 인사도 하고 또 뭐 일주일 지냈던 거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공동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또 목사님들 한 10분 정도 이렇게 서로 말씀을 나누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예를 들어서 주일날 11시에 교회에서는 못 모여도 줌으로 모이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장소에 구애 없죠. 뭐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잠시 차를 대기하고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 어떤 어느 뭐 야외에 갔다가도 뭐 가능하고 그래서
화상으로 나오는 겁니까? 화상으로?
화상으로 나오죠. 예, 지금 여기 나오죠.
오, 나도 나오고요.
여기처럼. 그러니까 나오시죠.
나도 이렇게 카메라 대면?
저기서 이렇게 갖다 대면 본인이 있으면.
아, 신기하네.
그래서 지금 바로 나오고 있죠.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을 일단 먼저 같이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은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조금만 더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목사님 오늘 같은 어떤 이런 강의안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라도 강의 또 아니면 설교나 어떤 말씀을 이렇게 길지 않든 뭐 5분, 10분, 10분 정도 내외로 말씀을 또 이렇게 전달하는 것을 여러분이 함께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말씀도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하면서 진짜 섬나교회가 이 스마트폰에도 하나 생기게 되는 거죠. 그죠? 어떻게 보면은
그럼 미국, 혹시 미국에 있는 사람하고는
예, 다 됩니다. 전 세계 누구다.
그 사람하고 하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만 깔면 돼요.
화장실 가, 빨리 가. 응?
예, 그러면 이제 보내드리는 목사님이 이제 보내드리는 그 내용을 바로 이제 설치하시면 되죠.
화장실도 한 번도 안 가봤냐?
자, 일단 그렇게 해서
여기 채팅을 하는 거예요.
채팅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 채팅 있죠. 그래서 여기 채팅을 되고 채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채팅을 누르면은 여기다가 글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은 다
여기 사람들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이거
이런 채팅이고요. 요거는 요걸 누르면은 다 같이 이렇게.
아하.
그죠? 이제 우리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이제 비디오를 일단 켜주세요. 오늘은 연습하는 거니까 왼쪽 하단에 보면은 비디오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스마트폰 이렇게 터치하고 왼쪽 하단에 내가 한번 비디오, 내 비디오 보기 나와. 그걸 터치하시면은 비디오가 나와요. 지금은 이제 연습이니까 다 좀 켜주세요. 왜냐면 나중에 뭐 꺼도 되는데 지금은 연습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켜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장소의 구애 없이 함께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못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놓으면은, 그리고 다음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여러분들의 카톡에다가 이메일 주소, 조금 전에 주소 하나 보내드렸죠. 그래서 그것만 클릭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후로는 그냥 보내주시는 거 클릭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심플하게 여러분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들어와서 여러분이 이야기하는 것을 서로가 다 듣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같은 장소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음속을 했어요. 왜냐면은 같이 있어서 하울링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다음 주부터는 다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도 여러분이 각자가 이제 이렇게 발표, 목사님이 이렇게 하실 거예요. 나중에 발표자, 나중에 서로 이야기할 때 보면 발표자 보기 합니다. 그러면은 말하는 분을 메인으로 보고 그분이 말을 하고요. 그렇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다른 분들을 볼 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넘기시면 돼요. 왼쪽으로 이렇게 넘기시면은 다른 분들도 다 보이죠?
집사님 모델이네요, 그냥.
다른 분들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꺼번에 다 같이 보기도 하고.
<laughs> 연약해서 그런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이 오늘 같이 어떤 그 짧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나중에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화면 공유를 눌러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화면이 지금 보이죠?
네.
그죠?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게 지금 짧은 이제 요 내용이 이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한마디만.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요 설교 또는 뭐 5분, 10분 짧은 그 메시지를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바로 듣게 됩니다.
생년은 안 써도 되고 월이든 이제
예.
같이 이렇게 지금 듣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공유 중지를 하시고 다시 이제 함께 모여서
그 사람들 다 들어올 수 있,
지금 안 들어온 거예요, 지금.
여기,
아니, 지금 이분밖에 안 들어온 거예요, 지금. 이게 다 들어오게 한 거죠.
아니, 이쪽에 있는
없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 들어온 분들이 다. 그러니까 지금 몇 분만 들어오고 나머지 안 들어왔어요.
예, 데이터가 없어서 안 했어요. 집에 가서 하려고요.
여기는 아직 입력 앱을 안 깔았어요.
아, 데이터가 없으세요? 아예?
데이터 전혀 없어서.
데이터가 없는 분들, 그러니까, 없는 분들은 집에서 와이파이 있을 때 다 되니까.
예,
방법만, 어쨌든 오늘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네.
플레이스토어에
여기 안 쓴 것 같아.
줌 Crowd Meetings만 깔아놓으시면 돼요.
예.
그러고 나서 다음에 집에 가셔도 그거만 깔고, 그 다음부터는 목사님이 보내주시는 거 클릭만 하시면 돼요.
생년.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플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이제 같이 참여해서 할 수 있도록
이건 아까
예, 알겠습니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비대면 사회에서 이것도 이제 어떤 면에서는 뭐 하나님 준 또 다른 차원의 하나의 방법이잖아요.
뭐다 이거.
저희들이 모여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거는 요거대로 활용하면서 또 우리가 최대한 기회 되는 대로 또 이렇게 대면으로 모여서 같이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희들이 이제 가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얼굴이 가운데 왜 안 나옵니까?
아니, 본인이 이걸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떤 화면?
아니 여기서는 지금 밑에서 나오니까 가운데로 올리려면
요 카메라를 낮춰 당겨요. 아니,
어떤 거를 화면?
지금 우리 저기 무슨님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보세요 봐요.
네. 제가 이걸 이렇게, 아니 그거는 이 화면이죠, 화면.
아니, 저거를, 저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를 조정해요.
아, 카메라 조정해야 돼요?
카메라.
무식해가지고.
목사님이 여기 오시면 목사님 나오시죠. 예, 목사님이 이제 카메라를 조정, 카메라 있는 곳에 이렇게 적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이렇게 카메라를 잘 대시면은 잘 나오죠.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으로 하잖아 항상.
예, 이렇게 조심하시면 되고. 예. 자, 일단은 뭐 스마트폰만 가지고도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강의는 아니고, 우리가 그 줌을 이용해서 섬나교회 비대면 공동체를 한번 세팅을 일단 했으니까 향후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카메라 몇 끼니?